구강 내에서 합착을 하고 나서 밖으로 다시 뺄 수 있기 때문에 시멘트 제거를 구강 외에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잔여 시멘트를 제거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밖에서 이제 시멘트를 제거를 하면서 만약에 마음에 안 드는 contour다 그러면은 조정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contouring이 가능하다. 이것도 또 다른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그래서 이게 그 SCRP의 장점은 간단하게 말해서 retrievability를 확보할 수 있고, 그리고 이상적인 보철물 contour를 어떻게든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고, 또 그 과정에서 잔여 시멘트를 전혀 남기지 않게 한다라는 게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이 과정이, 즉 chairside에서 할 때 너무너무 오래 걸립니다. 특히나 이제 저처럼 도와주는 사람이 없이 혼자 진료하는 경우에는 정말 정말 오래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임상가들이 어떤 방식을 택하느냐. 보통은 저 SCRP 타입을 delivery를 할 때 최종 보철물을 합착을 한 다음에 구강 외로 제거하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잔여 시멘트도 결국에는 구강 내에서 다 제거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screw hole은 또 screw hole대로 남아있고, 즉 screw 타입과 cementation 타입의 모든 단점을 갖는, 그러니까 장점을 갖지 않는 그런 나쁜 보철물이 될 가능성이 많은데요. screw hole이 있으니까 심미적이지도 못하고 또 교합에 대한 우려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잉여 시멘트가 확실하게 제거 안 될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염증 반응 위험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cementation 타입의 크라운에다가 그 retrievability 때문에 구멍을 뚫어놨는데, 실제로 기공물을 받아보면 그 임플란트에 나사가 들어가는 그 path와 그리고 그 screw hole의 그 스크류 채널의 방향이 맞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즉 요거는 직접 저 보철물에 드라이버를 engage를 시켜서 풀어봐야 확인할 수가 있는 건데, delivery를 할 때 그거를 확인하지 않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얘가 passive하게 연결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cementation을 그냥 해버리면 나중에 이제 다시 풀려고 해서 봤더니 드라이버가 engage가 안 됩니다. 즉 retrievability 없는, 즉 단점만 갖는 보철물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점들을 극복하고자 이제 시멘리스 시스템까지 진화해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시멘리스 시스템에 대한 얘기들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다양한 제품들이 지금 국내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시멘리스 시스템이 한국에 굉장히 많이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데, 크게 시멘리스 시스템도 실제로 시멘트를 사용하지 않는 진짜 true cementless 시스템이 있고, 아니면 시멘트를 그래도 보조적으로 사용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우선은 이 왼쪽에 그 시멘리스 시스템이지만 시멘트를 사용하는 시스템 두 가지로 제가 나눴는데, 일단 SCRP 타입이라고 제가 불렀고요. 이건 그냥 제 이름 제 마음대로 붙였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그 SCRP 타입하고 똑같아요. 그냥 지대주에다가 이제 크라운을 합착하고 이제 나사를 통해서 유지를 하는 건데, 다만 다른 점은 그 지대주에 특별하게 이제 시멘트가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 그루브라던가 어쨌든 유지 구조들을 여기다가 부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덜 떨어지게 만든 거고요. 똑같이 나사 유지 방식으로 연결을 하는데 다만 이제 밖에서 cementation을 하고 그리고 잉여 시멘트도 밖에서 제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구강 내에서 cement free하다. 그래서 이 방식도 cementless라고 부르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방식은 이 실린더 타입이라고 제가 또 이름을 붙였는데 이 경우는 이제 임플란트에는 우선은 base abutment, 그러니까 solid 타입으로 만들어진 base abutment를 연결을 하고 그리고 크라운을 이제 마찬가지로 실린더에, 그러니까 요 abutment처럼 실린더에 특수한 유지 구조를 부여한 실린더의 크라운을 시멘트를 이용해서 합착을 합니다. 구강 외에서. 그리고 마찬가지로 구강 외에서 잉여 시멘트도 제거를 합니다. 그럼 얘가 이제 한 덩어리가 되겠죠. 이 한 덩어리가 된 이 실린더와 크라운은 이 크라운 그 실린더 안에 탄성으로 이 base abutment에 연결을 되고 이때는 시멘트에 의해서 유지가 되는 게 아니고 기계적으로 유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스템도 시멘트를 사용하기는 하지만 구강 내에서는 cement free하기 때문에 여기도 cementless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true cementless입니다. 정말로 시멘트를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기계적 유지에만 의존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위쪽에는 이제 링크 타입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링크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때는 그 앞에 실린더 타입과 마찬가지로 base abutment가 먼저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스크류가 그 링크에 연결된 스크류의 액션으로 이 base abutment와 크라운이 유지, 그러니까 기계적인 유지를 얻게 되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아래는 이건 제가 이제 제 맘대로 one piece 타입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실제로는 one piece는 아니고 two piece죠. 하나의 abutment와 하나의 나사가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two piece긴 하지만 이제 one piece라고 그냥 불렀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부품이 적어서 가장 간단하고요. 이때는 이제 스크류를 조이면서 앞에 링크 타입과 마찬가지로 크라운과의 기계적인 유지가 발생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볼 텐데 우선은 이 SCRP 타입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릴 겁니다. 어차피 SCRP 타입과 큰 차이는 제가 못 느껴서 일단 이 세 가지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실린더 타입입니다. 우선은 base abutment가 임플란트 픽처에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이 실린더의 크라운이 시멘트를 이용해서 합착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실린더의 내부에 이제 탄성에 의해서 여기 이제 딸깍하고 base abutment 연결이 되는데 그래서 뭐 똑딱이니 아니면 locking 아니면 click joint 타입이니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회사별로 이름 부르는 것도 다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얘가 똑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할 때 똑딱하고 끼웠다가 원할 때는 딱 하고 뺄 수가 있는 시스템입니다. 즉 retrievability가 있는 실린더 형태고요. 그리고 스크류에 의해서 유지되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screw hole이 필요가 없습니다. 즉 제가 그냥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retrievable cementation 타입이다 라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한 줄로 적었고요. 근데 여기도 유지 시스템에 따라서 즉 실린더가 베이스에 연결되는 그 시스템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베이스에 밖에서 유지를 얻거나 아니면은 베이스의 내부에서 유지를 얻거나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우선은 베이스의 바깥쪽에서 유지를 얻는 방식은 그러니까 회사 이름은 제가 이렇게 그냥 이니셜로 적어놨습니다. 우선 그 왼쪽에 있는 여기는 이제 실린더 내부에 이렇게 지르코니아 볼이 있는데 이 지르코니아 볼이 실린더에 그 니티놀 형상기억 스프링을 이용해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베이스에 이제 undercut을 진행하면서 이 스프링이 압축이 되죠. 그러면서 이렇게 줄어들었다가 그 undercut을 넘어 반구형의 홈에 들어갈 때 딸깍하고 들어가게 되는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마찬가지로 탄성이 있는 실린더 내부인데 여긴 타이타늄 스프링으로 마찬가지 방식으로 undercut을 지나면서 딸깍하고 들어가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N사의 제품이죠. 이 경우는 베이스의 외부가 아니라 이 안쪽에 undercut이 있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실린더의 안쪽에 이렇게 펼쳐지는 형태로 니티놀의 탄성 니티놀을 이용한 유지 시스템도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장점은 일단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실린더의 크라운을 합착을 하고 그리고 시멘트를 제거하는 과정 모두 구강 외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구강 내에는 시멘트가 들어갈 일이 없고요. 그리고 screw hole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교합에 대한 문제도 없을 것이고, 그리고 전치부에 만약에 screw hole이 뭐 순측으로 만들어지겠다 뭐 그런 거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죠. 그리고 상부 보철물 재료도 뭐 주조 방식이든 아니면 밀링이든 어떤 방식이든 다 가능하기 때문에 재료 제한도 없습니다. 그리고 base abutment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단 internal 타입에서의 sinking down 문제가 일단 줄어들고요. 그에 따라서 기계적인 문제들, 뭐 screw loosening이나 아니면 지대주의 파절 문제들이 감소하게 됩니다. 하지만 단점은 일단은 시멘트를 사용한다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체어 타임이 조금 더 필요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시멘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시멘트 유지를 위한 최소의 악간 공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물론 이게 그 실린더 자체에 유지구라던가 여러 가지 형태를 좀 부여를 하기를 했지만 그래도 어쨌든 시멘트에 대한 그 시멘트 유지에 의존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그거는 약간 무시 못할 것 같고요. 그리고 base abutment를 사용한다는 게 장점이자 단점인데, 그 solid abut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만약에 얘가 이제 풀리면, 특히 싱글 같은 경우에 풀렸다가 solid abutment를 다시 조이면 그 상부 보철물이 안 맞죠. 이게 hex인 경우에 돌아가서 전혀 안 맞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보철물을 재제작을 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게 단점이고요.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링크 타입입니다. True cementless죠. 시멘트를 사용하지 않는 구조고요. 앞에 이제 실린더 타입과 마찬가지로 base abutment를 우선은 임플란트에 체결을 하고, 그리고 이 링크에 연결된 스크류를 조이면서 이제 기계적인 유지를 이용해서 크라운과 이 base abutment를 연결을 합니다. 이것도 이제 회사별로 조금씩은 차이가 있는데 대부분 비슷하긴 하고요. 일단은 그 링크와 스크류에 의해서 유지를 얻게 되는데, 이 링크 자체에서 유지를 얻는 방식이 있고요. 아니면 링크는 그냥 보조적인 역할만 하고 이 스크류 자체에서 유지를 얻는 방식이 있습니다.
우선은 이 위에는 이제 링크 자체가 유지를 얻게 되는 방식인데, 나사가 들어가면서 이 링크에 있는 그 뭐라고 하죠? 이게 꽃잎처럼 이렇게 펼쳐집니다. 나사가 조여지면 펼쳐지면서 이 링크가 크라운과 기계적인 유지를 얻게 되고, 즉 크라운 내부의 undercut을 이용해서 유지를 얻게 되는 것이고요. 이 링크는 나사를 이용해서 베이스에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뭐 여기도 비슷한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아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크류를 이용해서 유지를 얻는 방식인데, 링크가 이제 외부에 있는 크라운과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스크류 자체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링크와 스크류 사이에 약간 홈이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이제 undercut 부분인데, 즉 나사 자체에 의해서 유지를 얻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경우에는 지금 그 왼쪽에 있는 제품은 이 나사 자체가 상부 보철물에 바로 접촉을 하게 되는데, 그 단점을 좀 피하기 위해서 여기에 하나 뭐 커플링 스크류 하나를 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나사가 직접적으로 이 지르코니아 표면과 접촉하는 거를 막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링크 타입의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장점은 앞에서 봤던 실린더 타입에서는 그 실린더가, 그러니까 실린더 바깥쪽으로 크라운이 이렇게 붙어 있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마진 부위가 굉장히 얇게 형성이 되는데, 그것과 다르게 이건 링크 타입에서는 이 마진을 두껍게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hipping 가능성, 그러니까 chipping의 위험을 줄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true cementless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chair time이 감소하게 되고, 또 시멘트에 의해서 유지를 얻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낮은 악간 공간, 즉 5mm가 안 되는 악간 공간에서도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실린더 타입과 똑같은데 base abut을 사용하기 때문에 sinking down도 감소할 수 있고, 그래서 그거에 따른 역학적 문제들의 위험도 줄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장점이 바로 요건데요. Angled screw 채널을 형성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전치부에서 장점인데, 식립 각도 때문에 나사의 홀이 이 순측이나 아니면 incisal 쪽으로 나오는 경우에 이걸 약간 이렇게 angulation을 시켜서 나사 구멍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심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단점은 마찬가지로 base abutment를 사용한다는 게 단점입니다. Solid 타입이기 때문에 이게 또 그거 base abutment 자체가 풀렸을 때는 보철물을 다시 재제작을 해야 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상부 보철물에 어쨌든 screw hole이 만들어지는 거죠. 스크류 타입처럼. 그렇기 때문에 교합과 관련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게 조금 장점이자 단점인데, 상부 보철물 내부에 형성된 undercut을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밀한 기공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게 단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그 세 번째, 그 one-piece 타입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던 요 시스템인데요. 이게 가장 간단한 seamless 시스템입니다.